이거랑 주문 다.
시켜.
네.
주문?
네. 와. 이거 맛있다. 이 치즈가 맛있는 것 같아. 와, 엄청 크네.
도 하나 더 해서 겹쳐서 먹어도 될 거야.
왜 아찔하다고 했는지 알 것 같아.
또 치즈.
근데 와인이랑 먹으면 맛있겠다.
나 가져가서 와인이랑 먹어.
짜잔, 이거는 가벼운학습지 일본어입니다. 저도 학습지는 초등학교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해봐서 엄청 고민하다가 미니 학습지도 있고 가벼운 학습지, 구몬, 시원스쿨까지 갔는데 왠지 저한테는 가벼운 학습지가 맞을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열어볼게요.
셋, 넷. 레벨 1, 2, 3, 4까지 있는 학습지 4개랑 이렇게 넣어서 쓰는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이 나머지 조그만 거는 약간 스케줄표 같은 거랑 스티커, 이거 아마 그날 공부하는 날 붙이는 스티커인 것 같아요. 벽에 붙여서 계속 볼 수 있게끔 포스터 같은 게 하나 있고요. 동사 활용표라고 해서 여기도 포스터가 이렇게 있습니다. 아까 공부했던 거를 했으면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그 스티커판이라고 해야 할까요? 그것도 같이 왔네요. 우선 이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과연 끝낼 수 있을지. 프렌치 토스트를 준비해 보겠습니다. 끝에는 좀 빼줄까? 두두두두두두. 한 요 정도? 요 정도? 요 정도? 과감하게. 과감하게. 요 정도? 과감하게. 요 정도. 식빵 무게를 달아줄게요. 식빵 무게에 반 정도 우유를 넣어주면 돼요. 계란 2개 넣어줄게요. 설탕이 꽤 들어가네. 설탕 이거 맞아? 15만 낼래. 양심상. 그리고 소금 조금 이렇게 넣어놓고 하루를 재워두겠습니다. 와, 진짜 엄청 싹 흡수했네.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?
잘 먹겠습니다. 우선 그냥 먹어볼까? 끝까지 다 소스로 진짜 미쳤다. 이 레시피로 꼭 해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엄청 촉촉하고 엄청 부드럽습니다. 그냥 전날 밤에 재워놨다가 아침에 먹어도 될 것 같고, 아침에 재워서 저녁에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그럼요. 그거 사실 뭐 이사님 매장.
우와, 무서워. 무서워. 우와, 여기 진짜 좋다. 우와, 진짜 좋다, 여기. 와. 짠! 오늘은 컬리에서 산 조선호텔 떡갈비랑 밥을 먹어볼게요. 얘가 컬리에서 리뷰가 엄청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떡갈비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얘는 처음 사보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왠지 후라이팬 조리법을 추천하는 거 보니까 후라이팬에 조리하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낱개로 3개 들었습니다. 양념도 따로 있고 전 2개를, 한 개 먹을까? 2개 먹을까? 몇 개를 먹어야 될까? 혹시 모르니까 2개를 구워보겠습니다. 이게 잘 먹겠습니다. 우와, 육즙이 장난 아니네. 맛있어요. 역시 후기가 좋은 걸 사야 돼. 이거 진짜 맛있다. 안에 고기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야채도 들어가 있고, 보통 사 먹으면 좀 흐트러지는데 얘는 진짜 정말 떡갈비 같아요. 간이 되어 있어서 소스를 안 뿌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뿌려 먹어볼게요. 무슨 맛이지? 이거 그냥 달달한 소스일 것 같은데. 소스를 넣으니까 약간 그 시판, 이것도 시판이긴 하지만 조금 더 저렴한 느낌이 나서 차라리 그냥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왜 이걸 이제서야 샀지? 없어? 오고 싶어? 옆에 오고 싶다는 거지? 일로 오세요. 짜자자. 여기 앉으세요. 그러면. 나오고 싶어요? 여기 이렇게? 나오고 싶어요? 못 먹는데. 또 여기 보고. 끝. 이 동네 진짜 너무 신기한데? 와, 짱이다, 여기. 이런 데가 있네. 도착.
명사. 자, 한국은 바로 이야기하지만 일본은 명사 사이에 뭐가 있다? の를 붙여줘야 된다. 그래서